어, 저희들이 그 교회가 참교회와 거짓교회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요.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이 참교회와 거짓교회를 말씀을 할 때 어느 교회가 참교회가 어느 교회가 거짓교회인가, 이거 참 분별하기가 참 어렵죠. 또 우리가 이 참교회가 거짓교회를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그리고 이런 측면에서 지금 나누기 위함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거짓교회가 무엇인가 하는 측면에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분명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교회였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교회였는데 하나님의 교회였던 이스라엘의 타락, 사실은 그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의 그 솔로몬 이후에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나누어졌을 때 북쪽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그 타락에 대한 거짓 교회에 대한 모습들을 저희들이 지난 시간에 생각해 봤습니다. 그들이 다 하나님의 교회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교회가 거짓 교회로 들어갔다는 사실입니다. 이 비슷한 이 사례가 아합에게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합에게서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로보암에서 좀 더 나아가면 이제 그 여호와라, 여호와라고 칭하는 우상들이 등장을 많이 하죠. 그리고 아예 뭐 여호와라는 칭하는 우상이 있었지만 나중에는 여호와의 이름을 버린, 여호와 이름마저 버려버렸던 바알을 노골적으로 섬겼던 그들이, 우리의 신은 당신은 여호와라는 이름을 갖고 우상을 만들었는데 아합 시대에는 여호와라는 여호와라는 이름까지 아주 버리고 저들이 노골적으로 이제 바알을 섬기는, 우리의 신으로 섬긴 데까지 걸어가는 시대가 아합 왕 시대가 아니었습니까? 이런 것은 여러분 지금 이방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 교회에 있던 이스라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계속 교회였습니다. 어, 그런데 어떻게 됐는가? 역사의 어떤 시대가 오면은 하나님의 교회가 완전히 배교하게 되고 하나님을 떠난 시대가 되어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합이 그 시대의 북이스라엘은 전체가 교회, 거짓 교회였고요. 어, 분명히 이런 성경의 거짓 교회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오시게 된, 오셨던 그 신약 시대에는 그 교회는 어떤가? 이제 또 우리가 한번 질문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 신약 교회 시대. 자, 어, 사실은 어, 예수님이 그 오셨을 때 당시 이스라엘의 교회는 어떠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유대교가 있었지 않습니까? 유대교는 그들이 믿고 있었던 전체 교리가 율법주의였습니다. 율법주의였죠.
그리고 그들이 믿고 행했던 모든 습관이 다 그 습관들을 보면은 거짓 교회의 특징이 예수님 오실 때 그때 유대교, 이스라엘 유대교의 특징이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완전히 거짓 교회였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새 교회를 출발을 시킨 것입니다. 신약, 신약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거짓 교회를 버리고 참 교회에 연합했던 것을 보여주시는데, 우리 예수님이 그 새 참 교회를 출발시켜 주셨는데요. 어, 바로 그것이 오순절 성령 사건을 통해서 바로 이 땅에 세워지신 교회가 유대교가 아니라 이제 기독교가 세워집니다. 어, 여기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어, 스스로 옛 교회, 거짓 교회를 다 버리시고 새 교회가 우리 가운데 등장했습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오륙백 년 전에 종교개혁 시대 당시를 좀 살펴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만 봐도 어, 여러분 구약의 캐톨릭 교회가 얼마나 타락하고 부패했는지를 잘 아실 것입니다. 러셀이라는 사람이 연옥과 림보를 만들어 놓고 땡그랑 당신들이 헌금하면 그곳에 있었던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할 정도로 헌금을 거두리는 타락된 교회였어요. 자, 그 타락된 교회, 이 거짓 교회였죠. 그 거짓 교회에서 참 교회인 바로 지금 우리가 말하는 개신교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종교 개혁을 하고 성경으로 돌아가자 하는 운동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음, 중요한 것은, 자, 우리가 참교회의 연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세상에는 어그러진 거스르는 세대이기 때문에 종말에는 수많은 이단들이 등장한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다음 주부터 이제 삼위일체에 대한 교리를 교리대학에서 공부를 할 터인데요. 어, 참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어, 그리고 거짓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우리가 조금만 성경을 살펴봐도 참교회와 거짓 교회를 분, 금방 분간할 수가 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런 거짓 교회에서 나와서 우리가 참교회 연합을 이루어야 되는데요. 음, 어떻게 우리가 어, 연합을 이루어야 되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왜 우리가 연합해야 되는가? 어, 사실은 어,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공부를 했습니다만, 음, 어, 참교회, 이 보편적인 교회는 연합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당연한 성경이 말하는 진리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나 되는 참교회의 모습들을 이야기했는데요. 저희 교단이 이제 합, 합신이라고 합동신학대학원 대학교라고 출발하면서 신학교를 세웠는데요. 그렇게 명칭을 붙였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사실은 우리가 그 총신이 타락하고 부패했을 때 우리가 좀 바르게 믿어보자. 그래서 바른 신학, 바른 교회, 바른 생활이라는 우리가 어떤 표를 가지고 우리 교단이 출발을 했습니다. 출발하면서 이게 분리냐, 어, 그 합동 측에서 나올 때 우리가 분리됨, 분리됨이냐, 자, 이것에 대한 갈등들이 우리 고 박윤성 스승님께서 굉장히 크셨던 것 같습니다. 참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거짓 교회 안에 소속되어 있고 타락된 그 속에 있으면은 우리가 그 교회에 이룰 수 없는데 어떻게 할 것인가 이 고민을 하시다가 결국 우리가 나왔는데요. 그 나오시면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가 합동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끝까지 고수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우리는 반드시 건강한 참교회와 합동을 하고 연합을 해야 된다. 자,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그 신앙 고백서, 그 벨직 신앙 고백서 이십구 조에 참 교회와 연합을 해야 된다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의 교회가 서 있는 이상은 끊임없이 있어야 되고, 홀로 신앙생활하는 것도 무서운 죄고, 거짓 교회 속에, 속에, 거짓 교회에 속해 있는 것도 무서운 죄악이다. 그래서 우리는 한 교회를 이루는데, 참 교회를 이루는데, 참교회에 소속되는데 우리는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자, 이런 그 보편적인 교회 연합해야 될 의무, 의무에 대해서 이제 우리, 우리의 본질적인 무엇을 이것은 성경은 가르치고 있는가, 아, 자, 우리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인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첫 번째로 말한다면 겸손입니다. 겸손. 음. 어, 사실 겸손은 우리 자신을요, 교회의 가르침과 양육의 복종을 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멍에 아래 우리는 고개를 숙여야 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성도됨, 교회됨의 자세입니다. 교회 연합회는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이 반드시 겸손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겸손. 자, 교회 연합을 하는데, 교회가 하나 되는데, 성도가 성도들이 하나가 되고 또 참 교회끼리 또 하나 되고 연합돼야 되는데, 왜 이 겸손이 되는지 조금만 생각해봐도 우리가 겸, 금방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말씀을 나누었던 두 가지 일탈에 대한 공부를 했죠. 홀로 있는 것이 얼마나 교만함이고 무서운 죄악인가, 완악함인가. 혼자 나 신앙생활하고 혼자 나 믿음을 지키고 혼자 나는 예수 믿으면 돼. 자, 이것이 얼마만큼 무서운 완악함인가, 죄악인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삼위 하나님을 아주 거부하는 무서운 죄악이다, 부정하는 죄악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우리 교회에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불러, 불러주셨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성령께서 감동해서 예수를 믿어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보존해 주신 사역, 우리를 지키시고 싸우시고 보존하신 사역을 하는데, 이 삼위 하나님이 교회라는 것은 모이는 것이 교회인데 나 혼자 신앙생활 하겠다 이렇게 말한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셨던 그 창조 질서를 우리가 깨뜨리는 행위니까 이거 무서운 죄악이다. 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니까 내가 교회에 들어가지 않고 홀로 있겠다. 교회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거치고 저렇게 거치고 이렇게 부딪히고 마음도 안 맞고 생각도 다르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지요. 자, 이렇게 하는 것, 그 속에 우리가 제약이 있는 것이고, 또 교회가 연합한, 참 교회가 연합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나는 그냥 독립적인 교회를 이루겠다. 뭐 독립교단도 있는데 독립교회도 있습니다. 어느 곳에 지배받지 않고 우리 교회만, 우리 교회만 이렇게 하겠다 하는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다 출전은 다 하나입니다. 완악함이에요. 완악함. 음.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내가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자, 내 자신을 꺾지 않는 행위이거든요. 무슨 제약입니다. 우리가 흔히 세상을 살아갈 때 내 생각하고 또 그 내 주장하고 대치되는 주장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뭐 정치도 그럴 수 있고 경제도 그럴 수 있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대치된 것을 내 생각하고 대치되는 주장을 내가 직면할 때가 있어요. 자, 이런 일이 있을 때 내가 그것을 꺾지 않으려고 하는 경험들이 여러분에게 있을 것입니다. 자녀 교육만 해도 그럴 겁니다. 자, 우리는 보편적인 자녀 교육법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나는 우리 자식은 이렇게 교육을 시키고 싶어. 어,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학습하고 이렇게 해왔으니까 우리 자녀는 이렇게 교육을 해야 돼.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우리는 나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그것을 내 경험에 의해서 그 주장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꺾지 않으려고 하는 그것이 우리 안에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럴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뭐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신앙생활 하든 여러분 모든 생에 있어서 그런 것들은 굉장히 많이 직면을 할 거예요. 이런 것들은 단순히 인격적인 문제입니다. 어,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 모두 죄인들에서 얼마든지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런 자세를 가질 때가 우리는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이런 문제가 전혀 용납되지 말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입니다.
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전혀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음. 제가 내가 옆 사람과 토론을 합니다. 어떤 주제를 놓고 토론을 해요. 자, 주장을 내 주장 꺾지 않는 것은 내 인격적인 문제입니다. 또 내가 갖고 있는 지식과 학문에 대한 그 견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지금 내게 말씀하시는데 나를 그곳에 굴복시키지 않는 것은 인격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이것은 완악함의 문제입니다. 어. 전자는 사람들에게 약간 욕을 먹으면 됩니다. 어. 그런데 후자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 겁니다. 음. 내가 홀로 신앙생활 하겠다. 내가 홀로 머물겠다. 또 내가 거짓된 연합과 거짓된 연합에 내가 머무는 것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시지를 않으신다는 거예요. 홀로 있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셔요. 그래서 우리는 보편적인 참교회와 연합을 해야 되고, 그것이 목사의 생각이 어떻든 신자의 생각이 어떻든 간에 그것이 그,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듣지 않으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가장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이고, 그건 교만이고 완악한 죄악의 문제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의 왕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 교회는 순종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 교회는 그곳을 향해서 걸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말씀에 자신을 굴복시키는 것이, 굴복시키지 않는 것이 의견 차이다, 내 생각 차이다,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되, 안 됩니다. 교회의 교육은 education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트레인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대한 교육은 그래요. 서, 교육의 그 education이라는 것은 지금 서, 가르치는 선생님이 나를 가르치는데 내 생각이 맞으면 받아들이고 내 생각이 맞으면 받아들이지 않아. 내가 합리적으로 생각해 봐가지고 받아들일 수 있어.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어. 이것이 일반 교육입니다. 훈련은, 트레이닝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내가 받아들이고 내가 거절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만약 그 말씀 앞에 있는데 내가 생각하고 다르다 그 말씀을 거절해버리는 순간 우리는 내 죄악이 완악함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 무서운 그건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우리는 예밖에 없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교회의 한 몸이 연합, 교회가 한 몸으로 연합한 것을 통해서 무엇을 나타내고 있냐면은 나는 홀로 있고 싶은 죄성이 있어요.
어, 그 내 성격이 그렇고 그렇잖아요. 혹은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홀로 있고 싶다 하는 게 다 죄성입니다. 그런데 죄성인데 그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그걸 꺾고 순종할 때 그의 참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어, 겸손은 뭐 사람 앞에 내가 고개를 숙인 겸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순종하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겸손이에요. 또 하나, 우리가 연합해야 될 한 몸에 중요하던 것은 이 봉사입니다. 그게 우리는 지체됨이라고 말합니다. 한 몸의 지체됨. 오른손이 수고함으로 내 온몸이 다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입이 수고함으로 음식이 들어갈 때 내 몸이 에너지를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같은 몸의 구성원으로 각자 자신들에게, 각자에게, 자신, 각자 각자에게 은사와 재능을 다 주셨어요. 어떤 사람은 오른손의 역할, 어느 사람은 왼손의 역할, 어떤 사람은 발의 역할, 이목구비 역할, 내 인체 모든 기능에, 예? 다 이렇게 재능을 주셨어요. 이 재능에 따라서 형제들과 자매들을 양육하고 봉사하는 일에 우리는 한 몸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나는 가만히 있어도 돼. 이건 아닙니다. 내 몸의 기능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 몸에 쓸모없는 내 몸의 기능은 아무것도 없어요. 한때는 뭐 맹장이라는 것이 뭐 쓸모가 없다 어, 그러는데요. 여러분, 그 맹장을, 맹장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역, 역할을 하는가. 최근 과학자들이 이제는 그것이 그 우리는 맹장은 쓸, 쓸모가 없다. 괜히 갑자기 아파가지고 터져서 복막염이 걸리고 잘못 사람들 죽을 수 있는 왜 이렇게 불필요한 맹장을 만들어놨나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이 맹장이 얼마만큼 우리 인체에 중요한가 나중에 과학, 의, 의학자들이 발견해냈죠. 우리의 몸에는 쓸모없는 것이 없어요. 교회 안에 어떤 지체와 형제들을 바라볼 때 누구도 쓸모없는 자가 없습니다. 모두가 그 교회 한 몸의 지체이고 그 지체를 통해서 주의 교회를, 내 그 주님의 몸을 온전하게 이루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 연합을 이루어야 될 중요한 의무입니다. 우리는 공동체로 지어졌으며 공동체로 지어졌어요. 혼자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항상 우리는 공동체로 지어졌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말하자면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하는 방식으로 지어졌어요. 어, 홀로는 존재할 수가 없다. 여러분이 저를 의지하고 제가 여러분을 의지해야, 이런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를 만들어 놓으시, 이게 교회예요.
그런데 나 혼자 살겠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독립된 개인들로 지으시거나 만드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무리로 지으셨어요. 무리로. 이게 공동체라고 우리가 쉽게 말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연합한다는 것은 공동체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알고 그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우리가 깨닫고 어, 그리고 지체들에게 봉사, 내가 봉사할 직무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내가 어떻게 지체들을 위해서 섬길 것인가, 내가 그 지체를 위해서 내가 존재하는 하나님께서 그 한 몸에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한 몸의 지체가 되어 세우셨던 이유가 무엇인가, 이것, 이걸 찾아서 한 몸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예요. 주님께서 기뻐하신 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보편교회로 부르심을 받아서 교회에 연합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체이고 서로가 서로에게 봉사하도록 지음을 받았다. 홀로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 우리가 보편적으로 그 교회를 볼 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가 한 그 전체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만 교회에 봉사하고 나머지는 그냥 구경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그 야구장 비유도 합니다. 야구장에서 스물두 명과 심판들이 관중을 띄고 나머지 전체가 수천 명, 수만 명이 구경하는 것처럼 오늘날 한국 교회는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다. 이게 가장 교회의 폐단이다. 건강교회, 교회의 모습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목장에 여러분들이 들어가면은 목장에 각 부서, 맡은 부서가 있다고 옛날에 제가 교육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각자가 다 어, 내가 이 목장 안에 들어가서 어떤 역할을 다 하도록 맡겨지었습니다. 그것이 가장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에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봉사하도록 지음을 내가 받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면에서 교회를 생각한다면 우리 신앙생활 얼마나 행복하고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주님께서 소중한 복인가를, 복으로 우리를 만드셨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늘 우리 사역자들한테 한 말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한 분이 계십니다만 전에 이제 뭐 저까지 네 사람 있을 때 계속했던 말은 우리 부서의 이기주의, 이기적, 이기주의를 깨트려라. 이 말을 자주 했습니다. 우리 부서만, 우리 부서만 그러지 말아라. 우리는 한 몸이다. 내가 이 부서에 부름 받았지만 이 부서를 섬기지만 다른 부서에 내 손길이 필요하면 함께 섬기는 참된 교회의 모습이지 우리 교회, 우리 부서, 우리, 우리만 이렇게 말한 것이 그 교회의 가장 부패하고 타락된 모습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내가, 제가 이렇게 말, 말씀을 자주 드렸는데요. 어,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만이, 나만이 아니에요. 나를 만드신 것은 서로가 봉사를 위해서 지으셨다. 그것이 기도로 섬기든 내가 정말 내게 주셨던 여러 가지 재능과 은사를 통해서 저들을 섬겨갈 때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참된 공동체로 부르심 받은 하나님의 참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꿈꿔야 됩니다. 주일에 한번 내가 예배 시간 예배드리러 가는 것을 신앙생활했다. 이것은 교회의 건강한 모습이 아닙니다. 건강한 교회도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어, 성도들의 지체들을 서로가 의지, 의지하고 의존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한 몸을 이루어간다는 사실을 알고 내 손길이 필요한 분이 누가 있는가, 또 내가 나, 내가 또 도움을 받아야 될 영적이고 이런 도움을 받아야 될 도움을 주신 성도님이 어떤 분인가. 그럼으로써 우리는 그곳에서 한 교회를 이뤄가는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 세워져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그 부서도 기, 부서, 작게는 부서나 목장이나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일을 이룰 때 건강한 하나님의 나라요 참교회의 모습을 회복할 수가 있고 참교회 연합이 이루어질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 연합에 대한 말씀은 계속해서 또 함께 나누도록 할 텐데요. 정말 우리가 힘써야 될, 굉장히 요, 요즘 엠지 세대들은 개인주의입니다. 철저하게 개인주의고요. 이기주의입니다. 나밖에 없습니다. 내가 싫으면 다 싫은 겁니다. 이것이 타락한 완악함의 가장 극치의 모습이거든요. 이때에 주님께 세우셨던 그 교회의 영광을 볼 때 세상 사람들이 나도 저곳에 들어가서 저들과 함께 이렇게 살고 싶다 이렇게 한 것이 참 교회의 회복의 모습이고 초대, 초기 기독교회가 그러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교회를 바라볼 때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리스도인이란 최초의 단어가 그 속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어, 우리 한사랑교회도 참된 교회를 회복하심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초기 기독교가 불렀던 그 명칭을 듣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완악함을 꺾어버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함으로 겸손의 미덕을, 겸손의 덕목을 저희들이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몸으로 공동체로 부르신 것은 우리가 서로 지체를 위해서 봉사하기 위해서 우리를 공동체로 불러 무리로 불러 모으신 줄 압니다. 나의 연약함고 부족하지만 내가 지체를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고 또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 참 교회 영광스러운 주의 교회 모습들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또 저희들의 손길이 필요한 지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우리로 말미암아 주의 참된 교회가 참 교회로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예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 동맥에 이렇게 출혈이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중환자실에 지금 입원해 있습니다. 안정케 해주시고 어, 이 이유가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정확하게 의사 선생님이 찾아서 치료함으로 말미암아 어, 건강하게 퇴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황정영 자매님도 긍휼히 여겨주시고 어, 날마다 날마다 매일매일 시간마다 암으로 투병하면서 정말 버겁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계시는데 그 걸음 위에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믿음으로 힘있게 걸어가는 발걸음이 되게 도와주시고 영과 육체를 깨끗하게 치료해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그 입으로 전하는 전도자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사랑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건강한 공동체 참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